경고야. 너가 지금 볼 내용은 엄청 강렬해. 역사적인 이야기인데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어. 계속 볼 거면 황후의 가장 은밀하고 금지된 비밀을 알게 될 테니까 준비해. 이건 메살리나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야. 권력을 악덕으로 바꾸고 궁전을 자신의 매춘굴로 만든 여자지. 기원 후 이십오 년이야. 발레리아 메살리나가 태어났어. 이 아이는 아우구스투스의 혈통을 이어받았지. 하지만 가족은 파산 상태였어. 엄마가 가족 재산을 다 탕진했거든. 그런데 다행히 메살리나는 위험한 아름다움을 가졌어. 천사 같은 얼굴 뒤에 포식자 같은 본능을 숨긴 거야. 열네 살 때 가족이 그녀를 거래 수단으로 썼어. 오십 살 된 약하고 병든 남자 클라우디우스와 결혼시켰지. 클라우디우스는 로마의 웃음거리였어. 말더듬고 절름발이었고 귀족들은 그를 바보로 여겼어. 하지만 운명이 극적으로 바뀌었어. 황제 칼리굴라가 잔인하게 살해당했어. 혼란 속에서 근위병들이 커튼 뒤에 숨어 떨고 있는 클라우디우스를 발견했어. 어이없는 결정으로 그를 황제로 선포했지. 메살리나는 겨우 열여섯 살의 황후가 됐어. 갑자기 가난한 소녀가 로마의 모든 권력을 가졌어. 그리고 누구보다 더 탐욕스러워졌지. 클라우디우스가 제국을 다스리는 동안 메살리나는 남의 침실을 다스렸어. 그녀의 첫 움직임은 경쟁자를 제거하는 거였어. 시누이 줄리아 리빌라는 너무 아름답다는 이유로 유배됐어. 그 다음은 애인 차례였어. 집정관 유니우스 실라누스를 강제로 애인으로 만들었어. 하지만 그녀에게 한 애인은 충분하지 않았어. 메살리나는 님포마니아 성중독이었어. 매일 밤 새로운 정복이 필요했지. 궁전은 그녀의 개인 매춘굴이 됐어. 상원 의원과 귀족들이 그녀를 만족시키도록 강요당했어. 역사가 타키투스와 수에토니우스가 기록했어. 그녀가 연회를 디오니소스적인 향락으로 바꿨다고. 하지만 그녀의 악덕은 더 많은 자극이 필요했어. 그녀는 매춘구를 방문하기 시작했어. 매춘부로 변장해서. 리시스카로 불렸고 노예부터 검투사까지 고객을 받았어. 단돈 몇 푼에. 그녀의 가장 충격적인 업적은 기록됐어. 매춘부와 성적 경쟁을 했어. 내기, 한밤에 누가 더 많은 남자를 버틸까? 메살리나는 스물다섯 명의 남자를 연속으로 이겼어. 황제 클라우디우스를 코노피움으로 마취시켜서 그녀의 향락과 타락의 밤을 의심하지 못하게 했지.
하지만 그녀의 음탕함은 잔인함과 맞먹었어. 그녀를 거부한 남자는 즉시 처형됐어. 철학자 세네카는 그녀의 애인이 되기를 거부해서 유배됐어. 그녀의 해방노예 폴리비우스는 그녀의 비밀을 너무 많이 알아서 처형됐어. 황후는 애인들을 트로피처럼 모았어. 하지만 곧 그녀의 최종 집착을 찾았어. 로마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 가이우스 실리우스. 그는 그녀의 애인이자 공모자가 됐어. 함께 불가능한 걸 계획했어. 클라우디우스를 전복하고 로마를 다스리는 거. 완전 미친 짓으로 그녀가 이미 결혼한 상태에서 공개 결혼식을 했어. 클라우디우스가 일요일에 있는 동안 그들은 결혼 연회에서 정부 직위를 나눠줬어. 배신 소식이 황제에게 전해졌어. 그녀의 해방노예 나르키수스를 통해. 그는 자신의 목숨을 두려워했어. 하지만 궁전 벽이 속삭이기 시작했어. 소문이 드러냈어. 충격적인 이중생활을. 목격자들이 클라우디우스가 없을 때에 사적인 파티를 이야기했어. 포도주와 음탕함이 통제 없이 흘렀어. 메살리나는 밤에 사라지는 기술을 완벽히 익혔어. 몰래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나갔어. 그녀의 정치적 영향력은 악덕과 병행해서 커졌어. 클라우디우스를 조종해서 임명과 유죄 판결을 했어. 상원의원들은 공포에 질려 이 젊은 여자가 황제를 조종하는 걸 봤어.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그녀의 침실에서 일어났어. 모든 사회 계층의 애인들을 받았어. 검투사, 배우, 노예들이 로마가 잠든 동안 몰래 들어왔고 클라우디우스는 마취됐어. 그녀의 가장 대담한 탈출은 수불에서 일어났어. 로마에서 가장 위험하고 천한 동네. 평민처럼 걸어다녔어. 가장 더럽고 혐오스러운 선술집과 매춘구를 자주 갔어. 거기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황후가 상상할 수 없는 쾌락에 빠졌어. 고대 역사가들이 그녀의 취향을 기록했어. 항상 특별한 활력을 가진 남자를 찾았어. 그녀의 애인 목록에 칼로킬리우스가 있었어. 미모와 대담함으로 유명한 집정관. 하지만 가장 유명한 피해자는 아피오 실라누스였어. 그녀의 접근을 거부한 귀족. 며칠 후 그는 거짓 반역죄로 기소돼 처형됐어. 이 사법살인은 전환점이 됐어. 그녀의 욕망 앞에 아무도 안전하지 않다는 걸 증명했어. 궁전은 성적 전쟁터가 됐어. 메살린에게 아니라고 하는 건 사형 선고였어.
그녀의 정치 권력이 계속 확장되는 동안 재판과 해임을 마음대로 했어. 로메는 두 통치자가 있었어. 낮에는 클라우디우스, 밤에는 메살리나가 그녀의 타락 왕국에서. 하지만 이건 그녀의 타락의 시작일 뿐이었어. 최악은 그녀의 최종 변신에서 올 거야. 그림자에서 로마를 다스리던 황후가 곧 운명을 바꿀 실수를 저지를 거야. 그녀의 밤 과도함과 욕망이 그녀를 직접 파괴로 이끌어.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에피소드는 그림자에 기다리고 있었어. 그녀의 이름을 악명으로 새길 그거. 에스퀼리노 매춘굴에서의 경쟁. 메살리나가 로마에서 가장 숙련된 매춘부를 도전했어. 유베날리스의 풍자 기록에 따르면 황후는 도전을 위해 리시스카 이름을 썼어. 전문가가 스물아홉 명의 고객을 상대하는 동안 메살리나는 괴물 같은 숫자 이백 명의 남자를 넘겼어. 현대 역사가들은 이 숫자를 정치적 목적으로 과장된 거라고 의심해. 하지만 이 이야기가 지속된 건 여자가 그런 권력을 가진 게 일으킨 공포를 드러내. 그녀의 적들은 그녀를 괴물로 만들어야 했어. 다른 야심찬 여자들에게 경고로. 더 더러운 비난이 추가됐어. 성행위 중 고통을 즐겼다거나 노예들을 환상 만족으로 유지했다거나 취향에 한계가 없었다거나. 하지만 검은 전설 뒤에는 살과 피의 젊은 여자가 있었어. 겨우 스물네 살 여자. 약한 남자와 결혼에 갇힌 부패하고 폭력적인 궁정에서 자란 권력이 생존으로 측정되는 곳. 로마는 칼리굴라 같은 황제들의 과도함을 용인했지만 여자의 건 용서할 수 없었어. 그녀의 처벌은 이중이었어. 육체적 죽음과 역사 공식에서의 영원한 저주. 클라우디우스는 담니오 메모리에를 명령했어. 그녀의 모든 흔적을 지우라고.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사후 박해가 그녀의 전설을 영원히 살게 했어. 상상해봐. 그 과도한 성생활에 숨겨진 의학적 결과. 항생제가 없던 시대에 성병은 사형 선고였어. 메살리나는 수백 명의 성 파트너와 함께 대규모 감염 벡터가 됐어. 기록은 그녀의 수많은 애인들을 말하지만 그녀가 퍼뜨린 전염병은 언급 안 해. 하대. 매독은 미국 기원 논란이 있지만 로마의 원시 형태로 존재할 수 있었어. 다른 병처럼 임질과 샹크로이드가 그녀가 다니던 매춘굴에 돌았을 거야. 매 새로운 애인은 잠재적 감염원이었고 궁전으로 돌아갈 때마다 클라우디우스를 위험에 빠뜨렸어.
얼마나 많은 상원의원과 귀족들이 그녀와 만난 후 병에 걸렸을까? 증상은 생식기 궤양, 반복되는 발열, 점진적 불임일 수 있어. 고대 세계에서 효과적 치료 없이 이 감염은 만성과 쇠약으로 됐어. 메살리나는 쾌락 추구 중 로마 엘리트 사이에 전염병을 퍼뜨렸을 수 있어. 그녀의 저급 매춘굴 방문이 그녀를 모든 종류의 성병에 노출시켰어. 황제 궁전으로 돌아갈 때마다 황제 본인의 건강을 위험에 빠뜨렸어. 역사적 출처는 그녀의 건강을 언급 안 하지만 여러 감염을 겪었을 가능성이 커. 그녀의 기분 변화와 괴상한 행동은 신경매독 증상일 수 있어. 이 병의 후기 단계는 치매와 극적인 성격 변화를 일으켜. 메살리나가 짠 성적 네트워크는 치명적 병원체를 퍼뜨리기 완벽했어. 노예부터 상원의원까지 모두 그녀의 몸을 통해 연결됐어. 잔인한 아이러니야. 쾌락을 찾으면서 죽음과 고통을 뿌렸을 수 있어. 오늘 메살리나는 우리에게 그녀의 이야기가 얼마나 진실이고 얼마나 정치적 적들의 발명인지 의문을 제기하게 해. 그녀의 이름은 여전히 스캔들의 상징이지만 영원한 매력도 있어. 메살리나는 통제불능의 타락자였을까? 아니면 시대와 상황의 희생자였을까? 댓글에 내 의견 남겨. 그녀는 운명을 했을까? 아니면 희생자였을까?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역사에 생명을 불어넣는 곳. 모든 비밀과 함께. 매 like와 댓글은 우리가 과거에 숨겨진 진실을 계속 파헤치는 데 도움이 돼. 우리 커뮤니티의 일부가 돼줘서 고마워. 함께 역사의 미스터리를 탐험하자.